어, 물, 물 내려가는 소리가 아주, 물 내려가는 소리 봐요. 물 내려가는 소리. 아니, 근데 왜 저 뒤에 거는 뽑아놓고 이거는 왜 안 뽑아놨지?
저 뒤에 거는 익는 고추고, 이거는 붓고추 먹는 거 그래.
응. 이게 피망 고추라고?
붓고추, 풋고추.
아, 이거는 고추 먹는 거고, 그럼,
저, 나, 이건 아삭아삭한 거고, 이건 익는 고추잖아. 익는 고추니, 이렇게 뽑아놔.
그러면 저 뒤에 게 아사기가 아니지?
아니지, 이게 아삭이지. 조카, 조카, 저, 아, 쟁쟁한 건.
아, 그럼 나 나중에 와서 저 아사기 아닌 거 따갖고 갈래. 아. 근데 사람들이 아사기 고추 좋아하나 봐요.
찍어 먹는 이게 맛있지.
나는, 나는 저 뒤에 귀한 고추가 더 맛있던데.
조금 맛있다. 이 껍데기 질기 뭐, 뭐, 맛, 가루 만드는 고추인데 뭐.
아이, 그래도 이게 더, 고춧가루 만드는 고추가 더 맛있어요.
촌놈이랑 먹는 게.
그럼 이 아사기 고추는 빨갛게 이, 익은 거는 어떻게 하는가?
못 사.
응?
못 사.
김장할 때 넣으면 안 돼?
내 버려.
내 버린다고 이걸? 오, 아사히,
이거 내 버려. 뭐, 뭐, 뭐야. 어.
아사히 고추 내버린대.
이걸 먹는 방법은, 저, 그거 하는 게, 따다가, 갈아, 갈아가지고, 어, 물김치 어디든지 쓰려면 써지.
응. 믹서기에다가
이거 말라, 안 말라, 이게. 이거는.
아사기 꽃 마르지 않는다고?
이거 말, 안 말라. 조금 늙은, 늙은 배가죽 같은 게.
오, 그렇구나.
이거는 붓고충이야, 붓고충. 찍어 먹는 거.
아이, 몰라, 나, 나는 어쨌거나 저쨌거나 이 김장, 아, 김장할 때 쓰는 고추, 이게, 이게 고추장에 찍어 먹어도 맛있고,
야, 그거 엄청 많이 달래, 달래잖아, 그씨.
맛있더라고. 아까 잘못 땄어. 아, 이거 몇 개 따야 되겠다.
있잖아,
비닐, 비닐 봉다리 가져와야지. 아, 고춧가루가 엄청 좋더라고. 고, 고춧가루 색깔 좀 봐요. 와, 세상에 이게 집에 농사 지은 거예요, 농사. 여 밭에 심은 고춧가루거든. 이거 좀 봐요.
좀 좀 줘.
예?
좀 줘. 이따가. 응.
그럼 키가 커야 돼요, 작아야 돼요? 영감님이 키가 커야 돼요, 작아야 돼요?
영감님. 아니, 모르겠다. 집에 내가 옷도 못 빨아 죽겠는데.
아, 영감님 소개시켜 달라며.
영감 내가 철새를 어떡하나.
선생님 뭐 자기가 옷 갈아입고 그러라 그러면 되지 뭐. <laughs> 밥도 하라 그리고. 아, 요새는 요새는 영, 남 남자가 밥해야 된대.
응.
쫓겨나지 않으려면.
아이, 시끄러워.
시끄럽다고. 무 이거 안 보여?
어?
무 더, 더 들어 거기다?
응, 응, 안 넣어.
어?
응, 안 넣어, 안 넣어. 어,
거기다 아, 안 넣나고 이거 넣어야지.
조금 있잖아.
어?
눈, 눈이 막 잘 안 먹더라고. 그만 넣어.
두 개 넣었는데 뭘, 무 넣어야 맛있지. 나, 나 무 먹을래, 무.
그만 넣어. 내 이거 소금을 떠가지고 떼.
소금? 아이고, 나중에 나이 먹어보라. 나이, 나중에 나이 먹어보라 그래. 아이고, 참나, 아이고.
나이 먹으면 뭐, 뭐 영감 생각이 나나?
영감이 당연히 있어야지, 그럼.
아유, 시끄러.
그럼 괴로울 때 누가 끌어줘?
그,
아, 괴로울 때 누가 끌어주나고?
아, 누가 영감, 영감, 누가 있어?
예? 아니, 누가 끌어주나고요, 괴로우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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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 안에 어디로 하나, 뭐, 잔소리 하나, 좀 줬나?
그래도 사람이, 아니요, 사람이 외로우면 병이 생긴대.
뭐, 젊을 때는 몰랐. 그게 아직 삼촌이 장가 안 가고 있어.
아니, 저는 절에 있다 나왔고, 이제 좀 이따 산속으로 들어갈 사람인데, 뭐, 그 인연을 만들어서 뭐해요.
아유,
저는 좀 이따 산으로 들어간다고.
저기 저, 왜 들어가나?
아유. 아니요, 산에 들어가 살다 죽을 거예요, 나는.
음,
이 바깥 세상이, 이 바깥 세상이 별로 좋은지 모르겠어. 예.
몸이 안 좋, 우리가 그 뭐, 많이 아플 때 아주 산에가 죽는다고 가지고 뭐 어디 뭐 해놨다고 금방 뭐, 뭐 돈을 찾아다가요.
예. 오대, 오대, 오대서, 예.
아, 뭐, 나를 얼마 줄까, 얼마 줄까, 뭐 저러나.
은행가 돈, 은행가 돈을 찾아왔다고?
어?
돈을 찾아왔다고 은행 가서?
돈을 싹 찾아가지고 와가지고, 어, 뭐, 누구를 주고, 누구를 주고, 뭐, 어쩌고 어쩌고 하고, 나는 뭐 얼마 주고, 우리 아들 얼마 전 미안해서 아들 다 주고, 아?
예. 예. 재산을 다 논아준다고? 재산을 다 논아준다고?
애들, 우리 애들. 그리고 좀, 조금씩 주고, 뭐, 어쩌고 한 헛소리 해서, 응.
어, 조카들 아플 때 그러더라고요.
어, 난 얼, 얼마 줄까 이러더라.
한 일억 달러 그러지.
그러다가, 아, 뭐, 제정신이 아니지, 뭐. 그래가지고 뭐 얼마 줄까, 얼마 줄까, 뭐, 어째 떠들어. 아니, 돈이 필요하면 달라 하래. 갑자기 그러니, 바, 얼굴이 쳐다 보이더라.
예.
왜 저러나, 이래.
어, 어, 어,
아니, 왜 그래? 안 한 짓어. 그래. 아, 나는 이제는 아파서 아, 죽어야 되는데, 돈은 뭐 필요하면 달라, 달라 하래, 달라 하래.
예, 예, 어.
그래. 아주 고쳐서 얼마 줄까, 얼마. 돈은 내가 뭐 벌어서 니한테 몇 개 놨나. 니가 주고 싶으면 얼마 주는 거고, 그렇지. 뭐 얼마 주라 내가 못 달라 하나.
응. 아무 말도 안 하더라. 그리고 또 뭐 조금 있더니 또 얼마 줄까 뭐 이 뭐 이천만 원 줄까 어째 그래서 아 듣기 싫어서 가만히 있었어.
<laughs> 아이고, 한 일억 달러 그러지.
뭐?
한 일억 달러 그러지, 일억.
뭐 일억 뭐 일억이 뭐 돈 뭐 일억 있나? 한
아유, 모아놓은 게 있는데 뭘 그래.
한 이, 이, 한 이억 거저 주겠다. 십 원, 십 원 하나 없더니 열심히 해가지고 지라 많아.
뭐 돈 모아놔야지. 돈 안 모아놓으면 어떡해요, 그럼.
그래가지고는 가더니 이게 뭐 잘못된 것 같아.
예.
그래가지고는 또 빼꼼인 데가 물으니 뭐 잘났다.
다른, 그래서 그런 게 아니고, 그거 저기 뭐나, 그 뭐나, 그 종양. 병원에 가서 수술, 수술, 수술했다면서요, 병원에 가서. 그것 때문에 그런 거지.
가만 놔뒀으면 가는 병원에 가서 입원했어.
그러니까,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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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때문에 그런 거라니까.
입원했다고. 어, 죽는다고 가가.
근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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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뭐, 그런 미, 미신, 예.
가가 그거 안 빌어줬으면은 병원에 그대로 죽는다고 안 빌어줘.
그 미신 같은 거 믿지 말으라니까요.
응.
미신은 사, 미신 믿지 말으라고, 미신.
뭐라? 미승은 뭐야 믿지 마라. 안 되겠더라고. 가 모르니 뭐 잘났다.
음.
그 비는 야 언제 봤나 이래. 돈 얼마나 아껴 하는지 아주 <laughs> 웃기더라 야. 뭐
이제, 아, 이제 아프지 않으니까 돈 생각 나.
아, 아유 언제 봤나 하고 뭐.
네, 돈 생각 나지. 안 아프면.
야 내가 가, 여기서 갖다 잡아제껴놓고 죽은 거 갖다 잡아제껴놓고 내 물렸어.
예. 어, 예, 몸이 아파서,
보지 않아서 그렇지 기절했어 나는.
몸이 아파서 그랬지 뭐. 몸이 아파서.
응, 뭐, 그, 나는 일상 그런 거 처음 봤어.
아니, 사람이 몸이 아프면 다 그래.
응. 아유 그래가지고 나니 뭐 언제 봤나? 응.
<laughs> 내, 내 다 일러줘야 되겠다.
돈 얼마나 아까워하는지. 어이, 아이고, 어, 뭐 아플 때는 뭐 창지까지 다 빼서 난리 치더니.
다, 다, 이, 이, 다, 다 일러줘야 되겠어. 일러줘야 되겠어.
야, 난 그 놀라 엄청 놀라.
왜 다 일러줘요?
응?
다 일러준다고!
아, 뭐 주는데도 그러는데 뭐, 니, 니 아파 보니 알지? 내 아프, 내 아픈 건 안 돼. 그전엔 안 아플 땐 몰랐지. 아프,
아픈 사람 생각이 틀려져요.
응.
아프면.
음. 그러니 아프니 뭐 이렇게 아픈 거 처음 봤대.
아프면 사람이 틀려진다니까.
응. 여보게 그마다 좋대려나. 뭐 아주 헛소리 막 하고 뭐 뚜꺼지 같은 게 뭐 그냥 밤에 해만 지면 아파. 해만 지면.
근데 김, 김장속이 너무 남겠다.
이게 남은 게
이게 많이 남겠다고요, 김장속이. 왜 그런 많이 했어?
뭐야 뭐 딸랑뭐 놓지 뭐.
딸랑무, 딸랑무 뽑아놨어요?
딸랑뭐. 나는 뭐 저 상관 뭐 손질 안 해서 한꺼번에 그전 같으면 내가 다 하는데 이제는 한꺼번에 못해. 힘들어.
힘, 힘이 들어서 뭐. 이건 그냥 놔뒀다 나중에 해도 되잖아요.
뭐, 뭐, 뭐 할 게 없나 뭐 이쪽 있는 게 뭐.
아, 이제 요거 파란 배추 껍데기를 갖다 덮네.
와, 배추 껍데기가 또 덮어요. 세상에 벌써 김장을 하다니.
김장은 일사는 처음 일찍 하는 거 봤지. 맨날 예정하고.
하긴 뭐 상강이 내, 이제 내일 모레인데 뭐.
그런가 봐.
아니 뭐 더, 뭐 더 일찍 한 집도 있다며. <laughs>
어, 도대체 난 열흘 됐어. 뭐 신태더라, 뭐 삼촌이 안다며.
예, 알아요, 알아요. 이야, 세상에 김장, 야, 이제는요, 이게 저게 <laughs> 촌에
냉장고 없으면 이래 못해.
김치 냉장고 없으면 못해.
냉장고 없으면은 이렇게 못한다고.
예. 냉장고 없으면 어떻게 그래. 또 저게 뭐야, 땅에다 묻어야 되는데 땅에 묻는 게 일찍 묻, 옛날에 보니까 일찍 묻으면 쉬더라고.
이 작년 그렇게 여기 묻었는데
예.
맛은 참 좋는데 쉬었더라, 쉬어.
예. 그러니까 일찍 묻으면 쉰다니까. 그래서 옛날에 그 눈, 눈 오고 얼음 올 때 김장했잖아요.
쉬어가 쉬어가지고 맛은 참 잘 들었더라고. 뭐 물거나 그런 건 없어.
아, 땅에 묻으면요. 그리고 여기 배추는,
삼촌이 딱 끓여주면 더 그죠. 네.
예, 여기 배, 알았어요, 알았어요. 여기 배추는 물러지지 않아. 여기 배추는 잘 안 물러져.
맨날 뭐 김장할 때 뭐 어쩌고저쩌고 하더니 오늘 잘 맞는 얘야. 그래도 오라 했지 뭐. 뭐 나는 꼬치를 따가라 하려고.
아니, 몰라. 뭐 고추 따로 그래, 그래갖고, 정선 잘, 잘 갔다가 간장 빨리 하고. 이거 이거 덮어요, 여기.
그래 그래 그래. 아니 김장으로 배차로 나도 내가 다 이제 아니 나도 내가 알아.
예. 이거 어디다 갖다 놔? 아니, 저 김치 냉장고 넣을 거 아니에요?
아니야 아니야 좀 비누를 더 덮고 이래서.
아, 덮고 이런다고?
그래가지고는 김장 있잖아. 김장하다 따올까 이러더라. 따오 제사가 저 알아서 갖다 놓고 <laughs> 내가 뭘 할까 봐.
아, 배추를?
어, 나 아주 속으로는 웃어 죽겠어.
아, 아, 그래도 모른 척 해줘. 아이.
<laughs> 모른 척하지 그럼 누가 뭐네.
에, 그게 저게 알면서도 이래 좀 쏘가지고 이래, 이래야 돼.
어, 내 그런 눈치는 뭐 모르나 다 알고 있지.
예.
아주 속으로 웃어 죽겠더라고.
그, 그게 좀, 좀 이렇게 알면서도 슬쩍슬쩍 모른 척 해주고 쏘가지고 이래야지 그게 재미가 있어.
아이고 그렇게 좋는 거는. 에이 됐구나. 뭐, 뭐,
예.
내, 아, 내도 어디 가져가 이래봐. 뭐 가져간다 하긴 가서 하더라고 하는데 뭐 보는데 가져가지 뭐 다 알아서 끌어다 놓고
미안하니 그러지 뭐. <laughs> 미안해서 그런 건 미안해서.
똑같구만 아주.
그 뭐 그래도 이제 나이를 먹었잖아요.
저 우리 큰딸 반잖아. 대여 삼촌이는 내가 인상이 안 좋으면 그들에서 가만히 들어줬다 이래. 뭐 삼촌이면 깨어 없는 거야. 응.
그 나이가
그 나이가 있는데 그, 뭐, 그거 모르는가.
나이가 있는데 이제 눈치 눈, 눈치가 남은 건 나이 먹으면 나, 남 눈치 남는 게 눈치뿐이라니까.
응.
음.
그래서 나이 먹으면 서럽다 그러잖아요. 서럽대. 눈치 봐야 되니까. 우리,
그러니까 나이 적게 보는데 이제는 음, 오래 보니 많이 늙었어.
예.
그래 이래 보니까 누가 어제 서울 사람 마가 난 가지고 한 칠십 됐나 이러더래.
아이, 그게 왜서 그런지 알아요?
칠십은 칠, 어?
신, 신경을 많이 써서 그래.
응.
신경.
칠십, 칠십은 안 됐다고 하니 자기는 일곱이래. 나도 일곱이래. 뭐 나 많이 먹으면 좋나? 뭐 뭐. 예.
칠십일곱이라 하더라고요.
어, 칠십, 참 칠십이란다. 육십일곱이래. 그 아저씨 말로 그러더래.
육십일곱이래?
그러는 거. 나도 칠십일곱이라.
어.
육십일곱이라. 어이, 뭐, 뭐, 나 먹으면 좋나.
나이 먹어서 별로 좋은 건 없는데, 나이 먹으니까 좀 편해, 마음이 편해져. 마음이요. 마음이 편해져.
나이 먹으면 나이 더 먹어봐.
아니, 나이 먹으면 마음이 편해진다니까.
마음이 예피나.
아니, 이제 욕심이 없잖아요, 나이 먹으면.
힘이 없지.
예?
힘이 없지.
아니, 힘이 없는 건 둘째치고 욕심이 없어진다니까, 나이 먹으면.
이제는 뒤 물러도 나가야 돼. 이제 그래도 애초에 고사마이 하고 고가한 사람은 안 그런데 나는 고사마이 하니 너무 억울하다고.
예. 세월이 억울하다고요?
억울하지.
세월이 억울하다고?
젊을 때는 뭐 귀가 누가 지그러면 바로 들어가나?
아이, 저 피, 제 젊었을 때는,
젊을 때도 뭐
젊을 때 뭐 눈에 뭐 보이는 게 있나? 막 거의 반은 미쳐서, <laughs> 젊었을 때는 거의 반 미쳐서 날 때요.
누가 지그러면 바로 들어가나?
예, 그리고 무서운 것도 없어, 젊을 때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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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에 뛰어들으라면 불, 불에도 뛰어들 정도.
이제는 나이가 먹으니 젊은 사람한테 뒤에 물러 나서야 돼.
예. 그러니까 이제 젊은 사람 해 넘길라 그러면 안 된다고.
어이, 그게 내 말이라고 되네.
저 위에 집 할머니가 저보고 뭐라는지 알아?
예.
야, 이제는 저놈을 내가 해 넘길라 하니까 안 된대요. 아니, 아들이 나, 아이가 나, 아들이 나이가 육십이 다 됐는데요.
누구로? 누구로?
<laughs> 예.
아들을, 아들을 그런다고?
이제는 그전에는 이제 뭐 하면 이제 해넘겼다 이거지. 뭐 아들이 말 잘 들었다 이거지.
어이, 어? 응, 아들을 왜 이렇게 내려고 그래?
예. 아니, 그전에는 이제 뭐 엄마가 뭐라 그러면 말 잘 들었다는 얘기지. 근데 이제는 안 듣는다는 얘기지.
아, 잘 들었다.
예. 그러니까 이제는 안 된대. 아, 이제 나이 먹으니까 이제 아들한테 진대요.
그 할머니, 그 할머니 대단하다.
아, 제가 누구라 그러면 알아.
응.
아는 집이라고, 누님도.
아니, 호박은 갖다 주는 맞지?
예?
호박.
아니, 근데 뭐 호박씨로 그 뭐 저게 뭐 뭐야.
호박 갖다 줬잖아.
아, 한 개 갖고 안 된대요.
한 개가 더 안 돼?
예, 모종하는 집이야, 모종. 그게 많아야 된대요.
아, 그래, 갖다 줬나 그래?
아직 못 갖다 줬어.
음. 뭐는 좀, 좀, 좀 가져가지, 저, 씨, 저는. 뭘 그런 많이 뭐 가져가.
아니, 그게 모종하는 집이니까 그 씨를 갖고 뿌려갖고 이제 모종, 예, 모종을 해서 파는가 봐요.
응. 그 씨가 엄청나, 그거.
모종을.
안, 그 왜 안 갖다 주니? 한 개만 더.
아, 제가 뭐 맨날 이렇게 촬영하러 돌아다니고 그러다 이제 나 갖다 드려야지.
그러니까 한 개면은, 음, 강릉 시내가 다. 진, 진부 시내 다.
강릉 시내가 다 하는지 뭐.
저 늙은이 맞는데, 그래서 먼저 신문기라고 내가 줬는데, 저 따난 게 다 또 있어, 뭐. 난 아주 씨를 못 받아, 나는. 한 개만 받으면 좋겠네.
어, 맛있겠다. 저래 해놓으면 얼마나 맛있겠어. 이야.
그래가지고 우리, 우리 며느리가 저 찍어가지고 며느리인데 올려놓으니 어머니 요새 위해서 그걸 안 하네.
예.
그게 뭐 보기 좋나, 씨.
아, 매니저님이 묻더라고요. 요새는 왜 유튜브 촬영 안 하나고?
응.
아, 오늘 지금 하고 있습니다. <laughs>
지랄 하더라. 그러면 응, 지랄하네. 그게 뭐 보기 좋나, 내가.
아니, 저기 뭐나 누구나고 물어보지 않아요, 매니저님이?
어?
누구나고 물어보지 않더라고요, 찍는 사람이.
찍는 사람은 보이, 보이게 찍나? 보이게 찍나? 뭐,
아니, 그러니까 이 유튜브에 아는 사람이 누구나고 안,
음, 아니, 누구나 하지. 그런데
그 뭐라 그랬어요?
삼촌 친구라 그래.
아, 동생 친구라 그랬어요? <laughs> 근데 배추가 좀 작아.
예?
배추가 좀 조그맣다고.
짜갈래서 그렇지 뭐. 크진 않아.
근데 이 작은 배추가 더 맛있다 그러대. 작은 배추.
배추 아주 이만한 거 세, 네 개 짜갈는데 뭐?
아, 그게 구, 큰 거를, 큰 거를 짜갈,
네 갈래 짜래, 네 갈래.
한 포기를 네 개를 잘랐다고요?
그럼 이런 데다가 한 개, 두 개, 네 개.
오, 이게 큰 거구나. 이게 큰 배추인데 배추를 사 등분 했대, 사 등분.
이렇게 막 짜갈래서 그렇지. 온폭이 먹을 수 있나?
그럼 배추 잘 됐, 잘 됐구만, 뭐.
어?
배추가 잘 됐구만. 배추 한 포기 갖고 네 등분 했으면 배,
아, 이거 갖다 내가 신고 못 뽑느라가 제가 빠지고 벌레가 다 파먹어가지고, 아유, 내가 몸쏠라, 난 몸쏠라. 내가 얼마나 먹겠다 이더라 하나.
그럼 내, 내년부터 사서 잡수, 그럼. 배추 저 김치 공장 가서 사 잡수라고, 그럼.
고배심이 없어야 돼.
그, 그걸 집에서 이래 해 잡수다요. 김, 저 김치 공장 거 못 먹어요.
왜 못 먹어?
아, 이게 입에 맞나, <laughs> 입에 맞나, 그게.
우리 아들 말씀 엄마가 김치를 안, 안, 안 내면 우리는 사 먹어.
저 김치 축제, 저게 뭐나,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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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오대산 김치 축제가 십일월, 십일월 십오일, 뭐, 오일부터인가요?
응.
뭐, 오일부터 하나, 십일부터 하나. 이제 며칠 있으면 한다니요? 그 사람들이 거기 와서 해가더라고.
김치, 김치를 작년에 김치석 아주 얼마나 사내는지 딱 그쳤던데. 엄청 사냈대.
아니, 이 김치가 이제 여기 진부에서 그 심은 거 갖고 김장하잖아요. 거기 축제하잖아요.
응.
그러니까 이게 맛있다고 전국으로 소문이 났어. 오대산 김장 축제가.
그래지 김치공장 그러고.
그래갖고 사람들이 엄청 그 일 년 전에 인터넷으로 미리 예약해야 된대.
그래가지고 작년에 밑에 해가지고 떨어졌다잖아. 아, 야바.
땡비가 왔다. 아유, 그냥 가만히 놔두면 날아가.
나가,
야, 거기 들어가서 수육 먹으니까 진짜 맛있더라.
뭐이가,
김치 축제장 가서 수육, 돼지 수육 엄청 맛있는데 너무 조금 줘.
응, 응,
요만큼 줘, 요만큼.
뭐로,
돼지 수육. 에이,
예, 뭔주?
누님이 귀가 먹어서 말을 잘 못 들어요.
응.
돼지 수육, 돼지 수육.
돼지 주고?
수육, 돼지고기.
어, 수유.
예, 김치 공장에서, 아, 저, 저 축제할 때.
수유부 얻어먹으니 그러잖아.
예.
<laughs>
아, 근데 그게 너무 조금 주더라니까.
조금 전에 그러지.
아, 근데 엄청 맛있어.
수입은 더 맛있다, 살기보다.
아니, 그 축제장에서 팔거든.
응.
팔아요.
어.
그러니까 이제 막 김치가 버무리고 이러잖아요, 축제장에.
아, 파는구나.
그때 누구랑 가서 먹었나 일단 맛있는데 그게 뭐 삼만 원인지 뭐 일단 비싸, 비싼데 아, 너무 조금 주더라.
나도, 아이, 올 때 수, 수입이 좀 사오라 할 거.
아, 이 김치 한다고 했으면 제가 수, 돼지고기를 사갖고 왔지. 아유,
수입이 더 맛있다.
수육은 뭐 팔아요. 저 돼지고기를 삶아야지. 아, 저 내, 냉동실,
내, 내가 바빠서 안 돼.
아니, 저 냉동실에 저 삼겹살 빨리 꺼내놓자고. 일단 먹, 먹어야지.
아니, 몰라, 나는 못 꺼내.
왜? 아까워서 그러죠?
안 구워서 못 꺼내.
내가 가서 꺼내와야 되겠다. 어, 어디에 있는지 알 수가 있네.
뭐 어디 있는 거 알아야지. 뭐, 냉, 저, 저, 냉, 돼지고기가, 요, 저, 보크 아니라 보크, 보, 보크가 집집에.
예.
보크 했어.
어디, 어디서 했다고?
이거 보고 세례했다고.
벚꽃 했다고요?
어.
그 이따, 아, 지금 아궁이에 불이 없죠?
우리 없어. 불을 좀 떼, 그 가면을 막 닦고 이래야 되는데, 내, 이거 다 해야 내가.
예. 아니, 돼지고기를 제가 꺼내 온다니까 어디 있나고.
아이씨, 언제 꼬마가, 씨.
아니, 뭘 꺼먹어요, 그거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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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후라이팬에 올려놓고 요 김치 싸 먹어야지.
아이, 몰라, 아이, 몰라, 몰라, 몰라. 아이, 몰라, 나 다 해야 돼.
주, 주기 싫어서 그러지.
응, 다,
아까워서 그러죠.
응, 아, 그거 엄청, 돼지고기도 적고 하면 좀 있더라고.
<laughs>
그런 게 뭐, 뭐, 얼은 게 뭐 맛있겠나 하면 벌써 얼어놨던데. 뭐, 수입을 사다 먹어야지.
아, 다음에 제가 올 때 수육 사갖고, 그러면은 덩어리 사갖고 오면 되죠.
덩어리도 비계 조금 있어야 돼.
비계 있는 거요? 그래갖고 여기서 삶아야 돼, 그죠?
응.
아침에 가마저 불 뗄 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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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이게, 아, 가, 가가 오겠지 뭐.
예?
열두 시 돼 오겠지 뭐.
몰라, 아까 제가 전화 받은 게 여덟 시, 여덟 시 몇 분에 전화 받았나?
뭐, 밥을 사 먹고 오나? 안 사 먹고 올 텐데.
여덟 시 몇 분에 전화 받았나?
아니, 수입을 사오라면 사오지 뭐.
그랬어. 아이, 그까지 그 뭐, 아니, 나는 뭐 그냥 고추 따가라 그러길래, 뭐, 뭔 고추, 아니, 뭐, 얼마든지 따가래요, 와서 고추를.
<coughs>
뭐, 알았다고 그래, 전화 끊- 끊고 이제 부지런히 지금 올라왔다니까.
이거, 이거 하니까 엉쳐서 이제 하니까 그러겠지 뭐.
예, 아예 그런 것 같아.
뭐 고추만 따가 오랄라.
그런 것 같아. 야,
보, 좀 뽑아놔, 나가 뽑아놔 놓으니 쏘들쏘들 하던데.
벌써 뽑아놨습니까?
뽑아놔, 뽑아놨더라.
아, 이제 서리가 언제 올지 모르. 그럼 저거 저 덮어야 되는데.
여기는, 어?
뽑아놓은 거 저 덮어놔야 되는데.
이걸 막 모아놔야지.
아이, 뭐, 갑바 같은 거 갖고 덮어야 돼.
에이씨, 뭐 막 모아놔야지.
만 온다고요?
그럼 뭐, 갚아서 잡아가고. 저거 쏟으면은 안 덮어도 안 얼어.
오. 아, 요래 착착 담아갖고요. 또 소금을 또 뿌려요.
아니, 조금 오래 먹기 때문에 좀 줘, 줘, 줘.
아니, 왜 짜갑게 소금을 뿌리나고. 뭐.
조금 오래 놔두기 때문에 금방 안 먹잖아.
아유, 소금 뿌리면 짜갑죠.
배차가 작은 것 같아. 여러 번 헹궜더니 알았네.
배추가 살아있다고요?
살았잖아.
그럼 땅속으로 도로 들어갈 판이요? <laughs> 이런 거는 영감을 하나, 영감님을 구해갖고 영감 보고 이거 저게 바르라 그래야지.
에이, 그러면 영감. 그것도 젊을 때 뭐 영감이지. 뭐 영감, 뭐 영감이야.
아우, 참 딸내미가 또 뭐 이거 보면 안 되겠다. 영감 얘기하지 <laughs> 마야 되겠다.
미쳐, 엄마 미쳐가.
고마워. <laughs>
엄마가 미쳤나?
아, 소금 의자도 또 뿌려요. 야, 세상에. 뭐, 소, 뭐,
어, 어, 살았잖아.
배추가 살았다는 말씀이네. 배추가 살았다는 말씀이네.
그 배추가 차분하게 맞네요.
그러니까 이제 딸내미들한테 지금 부채주고 이게 남은,
이제 저 민우를 이제 음, 따로 묻혀놔야지.
그 며느리는 더 맛있게 해주는 거요?
뭐 맛있게 먹으면 그놈이지.
그놈이 그놈이라고? 그 뭐 차별하면 딸내미가 열받지.
나는 나는 차별 안 줘.
아니 근데 뭐 딸내미한테는 딸랑무 안 넣어주고 뭐 아들한테는 뭐 딸랑무 넣어준다 그러는.
아들은 많이 보내야 돼.
응?
많이 보내야 돼. 많이 따듬어야 돼. 우리 얼굴 한자 조금 하고 배자 조금 하고 이랬잖아.
아니 뭐 며느리가 한다며 김장.
한 대도 좀 우선 좀 먹으라고 좀 줘야지.
근데 뭐 그래 많이 보내요. 딸내미한테 많이 보내줘야지.
딸님 많이 줄 필요 없어. 그럼 긴장하잖아.
딸내미 김장해요?
네.
그래도 엄마가 한 게 더 맛있지.
지가 해야 맛있지. 뭐 내가 뭐 맛.
그래도 안 그럴걸?
지가 해야지. 이게 한 육, 칠십 포기 하는데 뭐.
그래도 안 그럴 건데. 칠십 복이요? 뭐 식구가 많은가 보다.
동상, 동상 주려고.
아, 동생. 동생 줄라 그러는구나.
막내 동산은 시집에 하고.
딸내미 중에 누가 김치 제일 맛있게 해요?
아, 몰라, 나는. 우리 둘째 제일 큰 거 하고, 참 저게 뭐야.
예.
둘째 막내는 김치 할 줄은 몰라, 이제.
아니, 막내하고 둘째는 김, 김, 김장김치 할 줄 모른다고요?
모르지, 뭐, 하나. 시,
그럼 맨날 엄마가 해도, 해줘야 돼?
그렇지, 시집에 하고, 뭐. 어, 언니가 좀 하고, 이래.
아니, 요새, 요새 사람들은 사 먹는데.
응, 안 해.
예, 요새, 요새는 사,
김치가 아들은 사 먹기 쉽지, 뭐.
예, 요, 요새는 사 먹는데, 사 먹어. 야, 소금 또 뿌린다. 와, 이거 소금김치다. 소, 소금김장이다, 소금김장.
응.
근데 또 배추 이파리를 또 이렇게 큰 걸 또 먹어.
아들은 진짜, 민울 때 조금만 보내면 돼.
이거 원래 이래.
알타리 조금만 하고.
알타리 조금 하고요.
그래. 뭐 어제 점심 먹고 오는 게도 안 오는 거 봐. 열두 시 넘었겠는데.
지금 열두 시 넘었지.
안 됐다고?
열두 시 넘었지. 뭐 소금은 또 뿌리나? 뭐 소금 범벅이 되네.
위에, 위에 안 앉잖아.